무언가를 할 때에 한정된 시간이라는 걸 인지하게 된다면 음. 성공하고 실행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완벽한 공부 오십오 강.
뼈, 아, 네.
와, 벌써 오십오 강이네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귀차니즘도 물리치는 데드라인의 힘.
네. 데드라인.
아.
예, 그렇죠. 데드라인. 이걸 이제 환경 설정 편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음, 이 데드라인만큼 엄청난 환경 설정이 없습니다.
그럼 죽음의 라인인데 진짜.
아, 그렇죠. 어. 근데 이 데드라인을 잘 쓰면 생명줄이 되는 거죠.
음.
생명 라인이 되는 건데, 이제 이제 데드라인은 얼마나 중요했냐면 여기 그 완공에서 나오지만 일체에서도 나와요.
음.
그러니까 우리 공부할 때도 데드라인이 필요하지만 또 일할 때도 필요하기 때문에 둘 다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아, 이거 얘기하기 전에 그 뭐 remarkable한 얘기가 있어서 그거 하나 해주고 하면 좋겠네. 제가 어제 대, 어저께도 기업 강연을 갔다 왔는데, 제가 맨날 기업 강연을 가면은 제가 뭐 우리나라 뭐 뭐랄까 일 등 강사 위에 뭐라 그러지?
음.
뭐 영등 뭐 특등 강사인데 제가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그 뭐랄까 그러니까 그 역사 쪽에 설민석이 있다면은 기업 강연에 시, 신영준이 있는 거예요.
어. 신강사? <laughs>
그 내가 기, 기업 강연 일 타인데, 아, 일 타가 좋겠다, 일 타. 아, 내가 기업 강연 일 타예요. 돈을 그만큼 못 받아서 그렇지. 아, 나, 아, 나 나보다 진짜 많이 받는 사람들 보면 가끔 열받는데, 그러니까 저거 일 타예요. 왜냐면 저는 그 강의 평가에서 뭐,
어. 야, 그래도 시간당 이백오십까지 올라갔잖아.
예, 그러니까 구 점 오, 이 점 이렇게 맞아본 적이 없고, 전 만점 위주로 받았고, 오, 오, 와달라는 데는 계속 와달라는데 제가 못 가는 거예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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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근데 진짜 이게 remarkable한 얘기 해드릴게요. 제가 물어봐요, 항상. 제가 대학교에서 왜 우리가 교양이 안 쌓이고 그 전공 실력이 안 쌓였나 제가 오프라인 강의에서 맨날 얘기해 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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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하면서 자 이제 물어봐요. 대학 졸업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그럼 뭐 삼 년, 이 년 됐대요. 그럼 대학교 때 하루에 평균 몇 시간 공부하셨어요? 그걸 내가 물어봐요.
음,
그럼, 그럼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일단 대답을 못 해요. 딱 대, 대학교 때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했어?
음,
그럼 다 이래요. 반응이 다 똑같아요. 음, 일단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아, 오케이 거기까지.
음,
그럼 내가 대답하지 말라. 오케이 거기까지.
음,
하루에 몇 시간씩 일해요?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바로 대답이 나와요.
어, 어,
그러면은 왜 학교, 왜 방금 회사에서 몇 시간 일하는지는 바로 나왔는데 대학교 때는 왜 안 나왔을 것 같아요? 대학교 때 뭐를 공부를 해본 적이 없다고 우리는.
음,
회사 다니는 것처럼 여덟 시간, 열 시간씩 매일 해본 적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음,
그래서 일단 계산을 해야 된다고. 일단 삼월은 제끼고 사월부터 공부를 한 것 같은데 그때 한 밤새도 했으니까 뭐 그때 숨 쉬, 그 다음에 또 오월 또 쉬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진짜 그게 뭐예요? 우리는 딱 시험이라는 데드라인이 있을 때만 대학생 때 공부를 해요.
그게 좀 평소에 실제 열심히 근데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제가 근데 이거를 모든 기억 강연을 제가 백, 한 이삼십 번은 진짜 좋게 간 것 같은데 가서 물어봤을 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우리 뼈독자 여러분들 대학교 때 몇 시간 공부했을 것 같아요? 물어보면 바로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저도 못해요. 그렇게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 몰아서 한 게 거의 전부기 때문에 그게 안 돼요.
음.
근데, 그, 근데 그나마 그것도 시험이란 데드라인이 있어서 한 거예요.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시험 봐야 되니까.
예, 그럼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 이제 이, 이제 신 박사님 말씀하신 것은 좀 이따가 연장해서 말씀드리고, 저기 이제 책에서는 두 가지 실험이 나와요. 실험이 이제 대학생들 놓고 하는 실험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그 심리학자 아모스 트버스키와 엘다 샤퍼인데, 이, 이 아모스 트버스키는 이쪽 좀 행동경제학 공부하시면 이 좀 짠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데니얼 카네만이 행동경제학으로 노벨상을 받았는데 원래는 이 사람이 살아있으면 같이 받아야 돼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분이 돌아가셨는데 이분과 데니얼 카네만의 그 우정이 엄청나요. 이게 더 어린 분신, 어리신 분인데 이분이 데니얼 카네만은 좀 더 크게 본다면 이 사람이 엄청 창의적이에요.
음. 음.
엄청 창의적인데 일찍 돌아가셨는데, 아무튼 이제 이분이 이제 대학생들 놓고 설문조사를 하는데 설문 작성해서 오면 오 달러 준다고 한 거예요.
음.
근데 한 그룹은 데드라인을 정하지 않고 한 그룹은 오 일 안에 갖고 와라 했더니 예, 데드라인을 정한 그룹이 약 세 배 정도 더 많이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얘가 뭐 대학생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예, 박사급 같은 분 어떻게 행동할까?
음.
그래서 영국에 있었던 건데 이, 이 박사 하시는 분들이 박사 뭐 지원자나 박사 하시는 분들이 그 연구 뭐 제안서 같은 걸 하면 지원금을 주나 봐요.
음.
근데 예, 예, 예.
프로포절 쓰면, 예.
근데 그게 원래 데드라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정 기간 동안에 제안서를 받겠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여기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자. 왜 이 데드라인, 이게 데드라인을 주냐.
음.
비인간적으로. 그 연중 수시로 하자라고 했는데 <laughs> 연중 수시로 하니까 예, 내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합니다.
안내 사람들. 음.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를 딱 데드라인 말 자체가 별로 이렇게 달갑지 않잖아요.
음.
어? 그 죽음의 라인이니까. 근데 사람은 내가 이렇게 무언가를 할 때에 한정된 시간이라는 걸 인지하게 된다면 그 일을 성공하고 실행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음.
근데 이 얘기 뭐냐면 처음에 말씀하신 거랑 연관, 연관이 되면 우리는 생각해보면 자기 스스로 데드라인을 만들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럼요.
예. 대부분 남들이 만들어 놓은 데드라인에 맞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남들이 말아, 만들어 놓은 데드라인에서만 일단 그거 버티면 일단 잘한 거예요. 일단 그거를 버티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 대학교 때 그것도 못 버텼으니까.
음.
근데 이거, 이걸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제 프로의 단계에 입성했다 볼 수 있겠죠.
음.
근데 진짜 마스터급으로 가려면은 자기 스스로에게 데드라인 설정하고 그거를 철석같이 지킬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음.
그래야지만 자기 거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요.
혹은 자신의 리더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내가 내 스스로도 데드라인을 만들지 못하고 그걸 지키지 못하면 예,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고 또 리더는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얘기 잘 꺼내주셨는데 살면서 자기가 그러니까 뭐 외부 압력이 아니라 그냥 진짜 능동적으로 그 데드라인을 여러분이 설정 안 해본 경우가 태-, 거의 태반일 거예요.
음. 예.
고 작가님이 저랑 같이 일하면서 힘들었던 중에 하나가 저 데드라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엄청 많이 세요, 데드라인을. 그러면서 이, 이거 안에 이거 갑자기 터무니없이 자, 형 우리 이거 합니다.
아.
언제까지? 이때까지 합니다. 그럼 막 이제 그때까지 막 하는 거예요, 진짜.
아, 그건, 그건 데드라인도 아니에요.
아, 진짜.
그냥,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데드라인 위에 뭐 없냐?
어.
<laughs> 그러니까 상식을 벗어나는, 어?
<laughs> 영혼의 라인, 그치? 그러니까 어, 지옥의 라인, 지옥의 라인, 진짜 헬 라인, 헬 라인.
근데
진짜 상식을 벗어난 경우가 많죠, 그쵸?
이 악물고 했습니다.
어.
<laughs>
근데 그런 고 작가님 그래서 볼, 예.
아, 저는 이제 좀 스타일이 다른 게 뭐냐면, 저는 좀 큰 프로젝트를 오랫동안 잡고 데드라인 지키는 걸 많이 해왔어요.
음.
근데 비즈니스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시-, 그 외부 환경이 변하니까.
그렇죠. 어떤 거는 장기 프로젝트 있지만 단기 프로젝트를 할 게 되게 많고 또 변수, 어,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그때 맞춰서 다다닥 해야 되는데, 솔직히 그런 것 중, 중에 어떤 거는 외부에서 준 데드라인이지만 대부분 우리 스스로가 데드라인을 잡는 게 많아요.
예. 음. 대응해요, 대응해. 그럼요. 예.
특히 인간이 잡는 게 많죠.
예, 그렇죠.
근데 저랑 같이 일할 때는 데드라인이 말도 안 되게 촉박합니다.
그게 아니라 그다음에 그 어느 정도 좀 상의 좀 해주면 좋은데 혼자 이렇게 고심을 하고 와.
진짜 말도 안 돼요, 진짜.
형, 이거 생, 이게 좋은 게 생각났다.
형! 좋았어. 오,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해보자. 그러면서 되게 껄, 그러니까 되게 그래는 하는데 마음은 편해하지 않아. 아우, 그러면서 그래? <laughs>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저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이젠 좀 제가 음, 좀 이력이 붙어서 제가 아이디어 내는 건 이미 각오를 합니다.
음, 음,
왜냐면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뭐, 뭐 만든 거 있었을 때 제가 아이디어 냈더니 그 다음날 와서 뭐 오억짜리 따갖고 오고 막 이런 게, 그러면 따갖고 와, 저는 그게 한 육 개월 이후나 뭔가 할 것 같은데 그 다음날 형사가 돼서 시작해야 돼 바로 이렇게.
음, 음, 음. 내일, 음, 내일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어.
황당한 거죠.
음.
근데 가끔은 이건 제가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오케이. 근데 제가 아이디어 안 내도 지가 만들라고 와요. 해야 돼. 근데 그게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맞거든요.
그
<laughs>
그게 아니라 아 지금 아, 딴 얘기 할 필요 없겠네요. 그 뼈아대 자체가 제가 이제 체인지그라운드 이렇게 운영하다가 너무 이게 혼합돼 있는 거예요. 거기에 뭐 우리도 있고 뭐 영상도 나오고 하니까, 왜냐면 정보만 보고 우리를 보기 싫어하는 분들도 있고 우리를 보고 싶어하는 분들만 있고 어차피 뭐 세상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는 거거든요.
음.
이걸 좀 분리시켜야겠다. 그러면서 요번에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라고 우리가 이런 류의 좀 뭐라 그럴까, 여태까지 진입장벽이 높은 책만 쓰다가 아 이렇게 한 단계 정도 낮은 거 쓰면 여성분들도 많이, 왜냐면 저희 책은 이십 대 여성이 거의 안 읽었어요. 여태까지 저희 독자층에서 뭐 압도적으로 낮은데 이십 대 여성인데 예, 알 수가 있어요.
예스이십사 보면 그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 진짜 삼십 대 여성은 좀 읽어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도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십 대 여성이 유독 안 읽어서 아, 아, 아까 근데 예전에도 이번에도 실패하긴 했는데 우리가 책도 좀 얇게 만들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 친구들 되게 중요한 친구, 이 나라를 이끌어나갈 친구들인데 공부 안 하면 되겠냐.
<laughs> 우리가 이십 대 여성을 마음 살고 싶, 하고 싶었지만 할 수가 없어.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에? 근데도 우리가 또 꼰대처럼 갈구기만 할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아무튼 여태까지 우리 책은 좀 뭐랄까 문해력이 있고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만큼 오백 쪽 뭐 이런 것만 썼는데 좀 자꾸 얇은 책도 하나 쓰자 그러면서 이렇게 감성, 감수성 넘치게 하나 쓰자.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러면서 책, 책만 쓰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우리가 이제 책이랑 유튜브를 동시에 퍼블리싱을 한꺼번에 해보자. 이런 게 갑자기 이제 막 머릿속에서 제가 그때 싱가포르 여행 갔을 때 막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 작가님한테 그때 이제 페이스북 그거 톡으로 전화해갖고 내가 다 생각해놨다고. 돌아가면 우리가 해야 된다 그거에 대해서. 어? 그래서 <laughs> 언제까지 출판을 할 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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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출-, 언제까지 출판할 거고, 근데 유튜브, 예.
원래 그때 딴 거 뭐 할 일이 있었어요, 저 지금. 야, 그것도 얘기해야지. 형, 그래서 오십 강 했는데 오십 강.
어, 오십 강, 오십 강 해야 된다고, 오십 강. 아니, 뭐 얍실하게, 어, 출간, 아, 아, 그래서 출간 전에 한 이삼십 강 찍어놨죠.
<laughs> 그것도 출간 전에 오십 강 찍 찍어야 된다고.
그래서 얍실하게 한두 강 찍고 끝나는 게 아니라 책은 이런 내용을 담고 유튜브에는 이런 내용을 담자.
예, 예. 예.
애초에 그래서 기획을 되게 크게 하고 들어간 거예요.
음.
그러면서 되게 그때 몸이 많이 상했죠. <laughs> 힘이 들어갔고, 그쵸? 힘이 들어갔고, 어, 어, 힘이 들어갔고.
어, 뼈아대 우리 시작할 때 그때 여러 가지 할 게 되게 많았는데, 어, 해내, 해냈죠.
음. 예, 해냈죠.
어, 해냈고, 어, 어, 어.
그래서 오십 강 찍어갖고 이런 경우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 뼈독자 여러분도 이렇게 만나게 되고, 예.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책이랑 유튜브랑 그거 뭐 한두 강 이런 거 나온 거 말고 동시에 퍼블리싱이 두 개가 같이 온라인이랑 뭐, 그 뭐 하드카피랑 같이 된 적은 없을 거예요, 제가 볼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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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미국에는 있으려나? 아무튼 저희랑 뼈독자 분들이랑 되게 큰일 해냈죠.
음.
그래서
핵심은 무엇이냐면 기본적으로 데드라인을 설정하는 건 중요한데, 이게 이제 좀 우리가 한 발짝 나아가서 여러분 스스로 데드라인을 만들고 그거를 지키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음. 아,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뭐를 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보통 프로젝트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월 말이니까 프로젝트가 끝나는 기간이 내가 해야 될 게 삼월 말이다 했을 경우에는 삼월 말을 데드라인 잡지 말고요. 한 삼월 한 십오일이나 이십일로 데드라인을 잡으세요.
음.
무조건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 뭐냐면 내가 스스로 정해서 지키기 때문에 나중에 본인이 그걸 주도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내가 십오 일 잡고 했기 때문에 진짜 만에 하나 못한다 할지라도 십오 일이 남아있네. 응? 상당히 anti-fragile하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하는 프로젝트에 데드라인이 있으면 무조건 한 이십에서 오십까지 데드라인을 땡겨서 본인이 설정하시고 그거를 지켜보세요.
자기 자신한테 한 약속을 지키는 사람만큼 무서운 사람이 없습니다.
음.
그게 리더고. 음. 그리고 그래서 우리 신 박사님부터 저희 회사 내에서 우리 피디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임원급 같은 경우는 이건 뭐 칼이죠. 본인이 얘기한 거 본인이 해내야 되니까. 근데 쉽진 않아요, 그게.
그럼요. 얼마나 타이트한데요, 그게.
예, 쉽지 않지만 그렇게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본인 자신한테 데드라인을 정하고 그거를 지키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그 뭐랄까 멘토링 프로젝트에서도 책을 많이 읽는 중에 하나가 일주일이나 납기를 줘서 그래요.
음,
그렇게 있기 때문에 많이 읽는 거, 그 습관 한번 들이면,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그거를 불가능하다고 믿고 있는데 생각보다 가능하다, 엄청 가능하다니까요.
음,
그냥 그 납기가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잘하는 거고, 데일리 리포트도 그날 밤까지 써서 저한테 그 멘토링 프로젝트 참가하면은 어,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더 구속력이 강하죠. 그러니까 근데 고 작가님이 잘 말씀하신 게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뭐 저 없으면 뭐 인생 안 돼요? 그럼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데일리리포트 뭐 폴라리스 써보고 아니면 노트에 써보고 아니면 뭐 엑셀에도 쓰든 여러분 스스로 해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래서 막 포커스 같은 걸로 이렇게 세 시간 이렇게 우리가 탁 타이머 켜놓고 앞으로 독서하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그거죠. 뭐 납기를 주면 여러분이 더 그 시간에 타이트하게 할 거니까 우리가 환경 설정은 조금 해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진짜 이 납기는 그래서 이제 큰 대기업 같은 데 가면 milestone을 그려놓고 납기를 탁탁탁 다 맞추려는 것 중에 하나가 큰 대기업 같은 뭐 작은 대기업 뭐 소, 중소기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제 중소기업은 뭐 우리 회사가 중소기업이구나. 그러니까 그 <laughs> 그 큰 대기업은 그 milestone이 진짜 그 딱 연초에 정해갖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 지켜야 돼, 그거에 대해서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대기업을 뭐 유지시키는 힘 중에 하나라면 힘 중에 하나라 그러겠죠.
그렇죠.
특히 삼성은 그게 좀 타이트하고 관리에 대해서.
예. 음,
그러면서 그게 나, 안 됐을 때 plan A, B, C를 짜야 되고 좀 어거지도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 걸리면 뭐 대박 나는 거죠.
음. 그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기본입니다.
예, 예, 예.
아무튼 여러분, 여러분의 귀차니즘은 데드라인, 데드라인이 개박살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데드라인을 꼭 설정을 하시고 한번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생이 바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